오늘은 방콕 둘째 날 밥 먹으러 갑니다.
아니 여기 수영 안 저쪽에.
수영장 옆이 그거야. 밥 먹는데.
아우 야, 여기는 아침 시원하네.
오늘은 방콕의 겨울이야 지금이.
여기 정말 겨울인데 반팔 입고 있답니다.
맞아요.
근데 이렇게 살랑살랑 바람 부는 게 겨울이래요.
예.
야.
Miss Ann ค่ะ Could you follow her inside?
야. Thank you. 아, 네.
네.
<laughs>
ขอบคุณ นะคะ
네. 아, thank you.
그래서 힘들게 아까. 너가 딱 찍으면 돼. 넌 안 찍을 거야?
와, 채 여기 다 맛있겠다.
그러니까 내가 너 걸 찍어줄게.
안녕.
커피 가져올게.
넉방하고 있나. 뷔페예요. 뷔페 접시 이런 거. 약간 이 스크램블 에그가 완전.
여기 약간 뭐 하는 거 커피 가져와.
쟤 이거 한번 국물 어떤지 먹어봐.
제일 주스. 아, 나 거기 주스가 훨씬 맛있다.
응, 얘 틀려.
응.
뭐, 여기 뭐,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이것도 이상 먹지 마.
먹지 마.
먹기 싫으면 안 먹어도 돼.
이것도 그래.
이거 한번 먹어볼게.
제 바뀌는
그렇다고 맛 없는 건 아니잖아.
맛 없어.
김치 갖고 올까?
이거?
응.
김치 말고 또 가지 맛있어?
응. 한번 먹어볼래?
아니, 일단 가져.
저거 보고 갖고 와. 엄마 싫어할 수 있어. 향이 있어.
아, 그래? 무슨 가지가 이거 호박 같아.
맛 있는데?
향이
맛있어, 뭐. 응, 향 있다.
응.
왜 난 맛있지?
채인이 잘 먹냐? 아우,
내가 김치 갖다 줄까? 네 명이. 그 다음에 올랐다니까? 조식도 좋아.
포크소스. 이건 아빠가 먹어도 된다 했어.
그거 맛있어?
나도 가져야.
그냥 천천히 먹어.
약간 매콤해.
아, 그래?
근데 고모한테는 하나도 안 매콤할걸?
응.
나 옆으로 치워.
얘처럼 해봐. 이게 원숭이네. 체리 원숭이띠인데. 눈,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새로운 거 처음 봐.
야, 너무 애기 거다.
이거 무서울 줄 알았는데.
아가 거야.
여기 애들 이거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있다. 잡고 올라가는 거.
뭐? 아, 애기들 거네.
꼬맹이들 것 같아.
응, 응.
야, 너 다리나 하겠니?
아, 근데 쓰러질 것 같은데.
어제 우리 여기 체크인 했던 데잖아, 체리 언니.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이거는 캐리어 가지고 올라와야 되니까. 일로 오세요. 지금 로비에서 나왔잖아. 나와서 딱 보면은 이렇게 정면에 보면 저 왼쪽에 바로 와라 마사지라고 있어. 그치? 저기 사람들 많이 가더라. 여기는 마사지 샵이고 앞에 조심. 여기서 조금만 더 가잖아. 그러면 백화점도 있어. 이따 체이 수영 한번 하고 백화점 아빠한테 가서 과일 사오자 그럴까?
그 커피숍 어디였지?
무슨 커피숍?
그 달고나 커피 맞는데.
아, 컴포즈?
어?
컴포즈.
컴포즈? 컴포즈 어디야?
컴포즈. 물을 찾아라.
어?
물을 찾아라. 체이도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봐.
우리 여기 밤 종류별로 있어.
그치? 어떤 걸 살까? 체이 문 닫아. 이런 춘춘.
잘 안 보이는데 이거 때문에?
어떤 물 살지 봐야 되겠다.
너무 삼다수 없어 여긴?
응. 네슬레 거 괜찮대.
네, 신기합니다.
네슬레.
그건 너무 큰데?
양치도 하고.
어렸어. 근데 뭐 잔소리 들을 것 같은데?
그래?
어.
한번 됐지 뭐.
근데 진짜 그걸 사야도 될까?
응.
마이크콘 뚜껑만 해도 이렇게 큰데.
응. 와. 아, 제가.
채희야, 여기서 바람을 넣어주시는 거래, 휘트니스에서 얘기하면.
튜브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이렇게 타는 튜브가 아니라 팔에 이렇게 하는 튜브예요. 주여가 비행기 탔을 때처럼 이렇게 꽂았어. 머리 이렇게 이렇게.
뛰는 거 같아?
<laughs> 저기요, 중국인 아저씨. <laughs>
야, 이거 차가운데 하는 거야 지금 너?
아, 들어가면 안 추워. 나도 해봤어.
아니야, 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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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채희 good.
아빠!
들어간다.
이렇게 방콕 보라니까?
들어간다고. 아.
<laughs>
차가워, 차가워.
쟤 뭐하냐? 야, 쟤 뜬다.
차가워. 힘 빼. 몸에 힘 빼. 가만히 힘 주면 안 돼. 그럼 가라앉아. 몸에 힘을 딱 빼고.
아니.
채희 얼굴보다 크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카메라맨이에요.
저 봐봐요.
켰어. 찍히고 있어.
아, 채이는 소스는 안, 이거 안 맵지 않니?
야채 봐요. 달달해.
먹어보고 하면 되지.
근데 세 개만 줬어.
이건 똠양 소스, 하나는 일반 국물, 하나는 똥낭 국물. 슈림프도 있었어요? 숨겨져 있었어요.
소스 한번 제 젓가락으로 먹어봐.
조금만 찍어서 먹어봐. 소스를 야채를 찍어 먹으면 맛있거든.
매운지 안 매운지.
찍으면 안 매워.
매워.
아, 그럼 못 먹는데.
그럼 간장 뭐 다른 소스 없나?
소이 소스?
살살.
어.
어?
Soy sauce. 폰스 soy sauce.
탕수? 라이브 탕수.
애기 소스.
응. 탕수육이 뭐야?
애기 소스다, 그냥. 할아버지가 더 잘했지. 애기 소스 하니까 알아들어서 다.
하는 게 엄마가.
새초롬해.
어. 찍어서. 어때?
맛있지 뭘 어때?
맛있어? 응. 이거 여기다 찍는 거 괜찮아? 한 입 한번 찍어 먹어볼게.
나는 두부 넣어야지. 똠얌면.
면은 언제 해?
넣었어 지금.
지금 면
우동 났어 여기. 이거 먼저 하고. 나도 같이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먹어.
제 유부 먹나?
유부 안 먹는 거 같아. 새 유부 먹어?
어때?
머리카락 파마 머리카락 씻겨드릴게요.
어?
머리카락 껴드릴게요.
아, 뭐야, 머리 감겨준대.
잠시 욕조에 들어가시고
이거 봐, 2,000원 세점에.
맛있게 생겼네. 6,000원이 뭐가 비싸.
여기 물가 지금 비싸지.
고기가 맛있게 생겼네.
잠깐 몇 이거 줄게, 이거 기다려.
응.
접어가지고
익은 거지.
이거 너 좀 덜어줘. 나 이거 다 못 먹거든 진짜로. 아이 이거 앉았을 때? 그지 엄마?
뭐라고?
VIP 손님이거든요. 고기
아, VIP 손님이야?
맞아.
<laughs> 어?
어때?
맛있네.
아, 그러면
맛있어?
간장 살짝만 목욕하시고
이게 얇은 면 먹었어?
쟤 요번에 고기야 새우야?
새우
비싸니까 세트로 그냥 시킨 거지.
엄마 이게 400 이거지 우리 시킨 거.
너 이거 그냥 줬어?
줘야 돼요. 지금 자 이제 이게 지금 이게 400.
채가 잘라 먹어?
안녕.
조심하세요.
이제 여기 백화점이에요.
엄청 크죠?
근데 프사 봐봐.
아, 부사요?
프사를 바꿨거든요, 제가 방금.
아, 그래요?
아주 아이디어가 좋았어요.
아, 그래서 바빴어요? 그거도 프사를 바꾸는구나. 아이돌 어디 갔어?
I still think there's an
검색해 볼게요.
제 생일인 친구로 해. 최근 생일. 이상하다. 나 바꿨는데? 좀 저장을 안 눌렀나 봐. 근데 석유화했어.
잠깐만요. 잠시 회사 좀 다녀올게요.
큰일 났다.